네 말이 맞을지도 모른다. 이 협박범이란 자에 대해 아는 것이 있나?
종이 쪽지 몇 장을 찾긴 했습니다. 협박범이 희생자들의 이름을 쓴 거죠. 얼룩이 묻어 있었는데 포도주 같았습니다. 별 단서는 못 되겠군요.
그 말이 얼마나 잘못되었는지 보여주겠노라, 위쳐요. 가서 공국 소믈리에를 불러와라.
오, 뭔가 보여주나?
투생에서는 포도주를 신성하게 여긴다.
보여주나?
그냥 포도주 얼룩이라는 말은 있을 수 없어. 에스트 에스트, 에르벨루스, 피오라노가 한 방울 얼룩진 거라면 모를까.
부르셨습니까, 전하?
위쳐, 종이를 보여주거라. 브누아, 그것이 어떤 포도주인지 알겠느냐?
음, 음, 그래. 음. 생르투 서쪽 강둑산이군요. 확실합니다. 보클레 오크통에서 숙성되었고 깊은 진홍색과 높은 선명도. 음. 간단하군요.
이 미친 새끼.
천이백육십구 년산 샹그레알입니다.
너희들 진짜 진심이구나?
설마?
진짜 환장하는 새끼들이구나, 너희들.
그럴 리 없다. 그건 카스텔라벨로에서 생산되는 포도주가 아닌가. 공작가의 사람들만을 위한 건데. 설마 누가 샹그리아를 훔쳤다는 말인가? 포도 농장에 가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확인해 봐야겠다.